야, 문 못 열지. 야, 문 못 열지. 멍청하지. 문 못 열지.
우와.
아니,
문 못 열지.
개빡치겠다.
땅콩아.
어우야.
안 나오면 이긴다. 안 나오면 이긴다.
춤 좀 춰봐라, 땅콩아.
과학자 안 나오면 이긴다 이거.
과학자님 제발 나오지 마.
본본 성공이야. 우리가 데려갈게. 즉
과학자 사수하러 가.
안개 방송 한번 하고 가.
들어가.
그냥 SCP 개체수만 방송을 알려줘 끝남. 뭐야, 가드다.
그래, 안내해라.
안내해라.
가드님 어떻게 살아있었어요?
방송 한번 때리고 갈게요.
가드만 믿어, 가드만.
가드만 믿어요, 가드만.
가드만 믿어, 가드만. 오. 다 죽여, 다 죽여. 7구도 없고 할배도 없고 다 없어. 그냥 다 죽여.
왜 다들 날 따라올까?
체포에 뭐 왔다.
이거 구령만 조심하면 돼요, 구령만.
와, AB 붙어있었네.
이야, 맵이 너무 예쁘다.
아.
불사대 가야 되는데.
쌍댕이랑 어디 있을까?
반대쪽에 있나 보네.
울사 앞에 있지 않을까요, 다? 여기 붙어있던 것 같은데. AB 붙어있어요, 저희 형군 AB가.
아!
오메나!
쏘면서 빼요, 쏘면서 빼.
나이스. 네, 바로 돌격해, 돌격해.
나이스.
우리 왔다.
땅콩이 혼자 나왔다. 018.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 총알이 없다.
총알 먹었다. 뭐야?
뭐 나왔어요?
쌍댕이요, 쌍댕이.
지금 댕댕이랑 아, 쌍댕이 남았겠어요. 많이 죽었네.
아, 여기 914가 아니네. 제주방인가 보다.
한번 가보죠.
불사 어디에요? 불사 어디에요?
챙겨가자.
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리 가요. 가드야, 거기서 놀지 마라. 가드야, 쏴줘야지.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minus 1 minute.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Golf 11, has entered the facility.
너 왜 안 죽냐? 버그인가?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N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아, 갇혔어. 나 총알이 없다, 총알이. 버리고.
Awaiting recontainment of 2 SCP subjects.
아, 이거 시간이 없어. 구해야 돼.
왜 무기고야?
아, 시간이 없어. 이거 가야 돼. 우리 나가야 돼. 쏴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빼면서, 빼면서. 저 딸피들이에요. 제가 겁나 쏴놨어 아까.
SCP-949 contained successfully.
어? 아니.
아이고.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네, 네.
안 돼.
아이고.